안녕하세요. 40대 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액으로 4억이라는 큰 금액을 만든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2024년 3월 26일 프리장 수익 영상입니다. 초보분들한테는 소액으로 수익 내기 좋은 시간대입니다. 파란색 지지선에서 18,573.25에서 매수합니다. 그래프가 상승하고 있죠. 단기 저점 형성, 일명 짝꿍댕이 쌍바닥.
그럼 뭐, 예수지.
아싸, 벌써 40만원 수익 수다가 100만원까지 고고.
계속 저점을 올리고 있어서요. 최고점까지 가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매물대를 많이 매집하고 있어서 최고점 이상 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최고점에 도달하여 오늘 목표 금액 100만원으로 청산하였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매일 100만원을 벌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